국군의무사령부가 군진의학과 군의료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제55차 군진의학 및 2024년 국제군진외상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하범만 사령관은 인사말에서 군진의학 학술대회를 통해 민간 전문가와 군의무요원의 의료 전문성이 한 단계 더 성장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행사에 참여한 윤성찬 대한한의사협회장은 한의학 역시 군진의학의 응용, 발전을 위한 노력을 지속할 것이며 국군 장병들의 건강 증진과 전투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한의학 세션이 별도로 운영된 가운데 군진 한의학의 미래와 현대의 융합을 주제로 한의 임상에서의 초음파 활용, 추간판 탈출증, 한의과 치료 프로토콜 등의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군의료 및 군진의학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임상연구에 힘쓴 군의관들을 대상으로 공로상 및 학술상도 수여했습니다.